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먼저 준비물을 준비해주세요. 시계줄, 작은 봉지, 큰 봉지. 큰 봉지에서 재료들을 꺼내주세요. 흰색의 시계 뒷판을 모양에 맞게 붙여주세요. 가운데에 있는 시침, 분침, 축 자리를 떼어내주세요. 노란색 스티커인 꿀벌 몸통 색을 입혀줍니다. 테두리만 떼어내서 붙여주세요. 검정색 네모난 스티커에 있는 꿀벌의 더듬이를 붙여줍니다. 주황색 작은 원기둥 모양의 시침, 분침, 축을 붙여줍니다. 시침, 분침을 축에 끼워 넣어주세요. 여분이 하나씩 더 들어있습니다. 하나씩만 사용하시면 되세요. 노란색 원형 스티커를 가운데에 붙여주세요. 눈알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몸통에 줄무늬를 붙여주세요. 모양과 방향을 잘 보시고 영상과 같은 방향으로 붙여주세요.
시계줄에 구멍 자국을 뜯어주면 완성입니다. 끝!